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12월 4일 월요일 21세기 두란노 QT 말씀 페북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홍성 함께 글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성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해설해 보겠습니다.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시는 구주 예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예수님께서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예수님과 더불어 먹을 것이라는 말씀은 어떤 의미에서는 구주 예수님이 아니시고서는 제대로 그 문을 열 수 없다는 것이고, 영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문을 열 수 없다는 뜻이 내포된 것으로 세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말씀 그 자체이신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되며 막히고 닫히며 영적인 진노와 저주와 사탄 권보와 사망과 심판대의 노예 상태에 빠진 모든 인생들에 있어서 그 위치를 가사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만이 막혀있고 닫혀있는 문을 실질적으로 열 수 있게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생각 공부받아 크신 성자임이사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와 진노와 엄보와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점 등 위치에 가르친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목숨값 우리 인생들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실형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이르기까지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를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으로만 죄악으로 인해 처음부터 닫히게 된 문을 여는 것이 가능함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그로 인해 예수님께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예수님과 더불어 먹게 된다는 것은 요한을 통해 자주 뜨겁지 않았던 라오디게아 교회를 대상으로 한 계시에 있어 중요한 부분으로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예수 대답해 이르시되 기록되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고 증거되어 있는 것으로 비추어 볼 때 본질적으로 말씀에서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것과 직결되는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곧 반드시 오직 한 구주 예수님으로 인해 그 죄가 하나님 아버지 창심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믿음과 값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치 목욕과 통치 하나님의 것이 되며 직접적 현실면에 있어서는 그의 책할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국에 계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정말 충과 벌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이 하나님의 것, 말씀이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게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거듭나게 되는 것 자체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큰 영광이 되고 말씀이 육신되어 이 세상에 오시어 말씀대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 가장 큰 기쁨이 되며 마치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그와 더불어 즐겨 먹는 것이 되고 무엇보다 그러한 일들을 위한 모든 우선과 전제와 근본인 것이 분명한 것이겠지만, 그러나 더 나아가 악한 세력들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 이 험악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은 채로 구주 예수님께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는 이 세상의 삶이 다한 날까지 사는 동안 그것이 끝이거나 전부일 수는 없는 것으로 그와 같이 구원에 참석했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더 이상의 사람과 같이 제약과 세속과 종교 등으로 미지근하고 막히며 다치고 병들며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닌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어떤 면에서는 생명을 다하던 말씀의 상 말씀의 열정이 되는 것이 가면 갈수록 더 하나님 아버지께 큰 영광인 것일 뿐 아니라 구주 예수님께서도 풍성히 더불어 먹는 것이 되는 것이며 무엇보다 그 당사자야말로 말씀으로 인한 온갖 하늘의 것, 풍성한 것, 세상에 주지 못할 생생하고 강렬한 것들로 넘치게 되는 것이고 직접적 말씀이신 성령님의 생생하심과 충만하심인 것이며 근원적으로 말씀하 되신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쁜 역사하심과 풍성하심들인 것이고 다른 표현으로 말씀 중에 말씀이고 절정이며 복합체인 복음의 능력들인 것이며 또한 절대진리자 하나님의 법인 말씀이 중심이고 말씀을 통치한 날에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며 확장케 됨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따지고 보면 그렇게 삶의 자료 역사 현장들 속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말씀의 신앙, 말씀을 통해 될 수 있는 것 자체부터가 물론 좋은 인간적인 힘과 의, 세상적 능력과 방법들로는 안 되는 것이고 그 또한 당연히 구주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불가능인 것으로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석했던 사랑이 마찬가지로 하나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마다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싸우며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들, 세상적인 정욕과 문제들 등으로 마치 종종 닫힌 듯 느껴지거나 보일 수 있거나 체감케 되는 문을 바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의 약속 되신 성령님으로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열며 부수고 싸우고 자복하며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더욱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그것이 바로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인 것이고 더욱더 치열하고 견고해지며 뜨거워지고 풍성해질 수 있게 되는 방법과 통로, 기준과 관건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도 66운동은 요한이서 파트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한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말로만 믿는다고 하면서도 잘못된 신앙들, 이상한 신앙들, 오히려 해악이 되고 파괴가 되는 신앙들, 곧 신앙 아닌 신앙들을 가진 자들이 많은 시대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단 사이비들인데 주요하면서도 가장 직접적인 특징은 구주 예수님에 대해 부인하거나 왜곡하는 것이고 근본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아예 모르거나 인정 않거나 설명이 안 되거나 더 나아가 뒤틀거나 변질시키거나 악용하는 것으로 특히 자신의 메시아니 보혜사니 하는 자들이나 집단들 또는 제약과 못하고 말씀의 중심이 아니면 두려워하지 않는 모임이나 단체들, 심지어는 그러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자칭 교회라고 함부로 지칭하기까지 하는 모든 류의 사람들이나 모임들은 모두 완전히 이단 사이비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어떤 면에서는 그들 자체가 스스로 반정하고 내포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는 모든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서 특히 초대교회 공동체와 전체 교회사에 있어서 생명같이 지켜온 것일 뿐 아니라 사실 오늘날도 제대로 된 모든 교단들이 함께 공동으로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에서 가장 잘 포함되어 있는 것이며 실제로 그 속에 거의 모든 내용에 걸쳐 고백되고 표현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진정 그 삼위일체 하는 것은 그 실상이나 개념 자체 어떤 시간이나 장소, 공간, 상황 등에 따라 분리나 별개가 될 수 있고 반대로 언제나 함께이며 완벽하게 조화되어 완전히 하나 되어 한 뜻을 나타냄을 의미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좀 더 자세히 말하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이란 그 의미나 개념, 존재, 역할 등 그 자체에서부터 구약이나 신약시대, 2000년 교회에서 오늘날 우리들 이 시대 모든 인류 역사들, 심지어 태초의 무의 수요의 천지창조 때나 창세 전에도 떠나 세상 끝날 신을 몸으로 부활, 영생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단 한 번을 서로 분리되시거나 별개 변개하실 수 없는 반면 거기까지 언제나 함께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신 뜻과 목적, 특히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서 모든 구원일들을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고 이루신 의미와 실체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그러한 내용들은 성경 처음부터 곧 창세기 처음에서 이미 다 드러나 있고 성경에서 다 헤아릴 수도 없이 직간접적으로 증거되어 있고 서로 연계되어 보여지고 있으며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 모양으로 허다하게 계시되고 내포되며 증거되고 증명되어 있기에 사실상 성경 말씀이 정경화되기 전에도 당연히 마찬가지인 것이겠지만 특히 오늘날 수많은 이단 사이비들처럼 정경화된 후에 또다시 메시아가 인간으로 태어났다고 주장하거나 또 다른 형태의 메시아가 나타났다는 것은 그 자체로 코미디이고 있을 수 없는 사안인 것이며 세상 그 누구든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주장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러한 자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완전한 사기꾼들이나 영혼의 사악한 사꾼들이 아닐 수 없는 자들인 것이고 십자가 부활과 승천 사건 이후에 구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는 오직 말씀대로 세상 마지막 날에 구주 예수님께서 약 2000년 전 이 땅에 오시어 하늘로 가신 본 그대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재림만이 말씀의 약속대로 남았을 뿐인 것입니다. 특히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은 그 위치에 역할에 따라 전적으로 성령님의 직관적, 직접적 경험적인 힘과 실제를 통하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서로서로 다 이어지고 교통하며 짝이 있고 어떤 식으로든 상호 설명이 안 될 수가 없는데 참으로 서로 안에서 신앙적 성향이나 해석, 어떤 관점이나 개념의 차이가 아닌 자신들의 아집이나 사상, 탐욕, 소견, 거짓, 왜곡, 과장, 기타 목적 등에 치우쳐 말씀끼리 맞지 않고 서로 설명되지 않으며 심각하게 비틀고 어느 한쪽의 말씀이라도 거스르거나 잘못 해석하면서 제하거나 오용하는 일들에 있어 가장 많고 생각할수록 심각한 것이 오늘날 이단 사이비들인 것으로 무엇보다 그 배후는 사탄과 음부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실상 그런 악한 세력들로부터 가장 사악하고 간교함을 얻으면서 마치 마력이나 사수 같은 심히 악한 영적인 힘들도 있을 수 있는 자들이 바로 그러한 이단 사이비들에게 정말 위험하고 또 위험하며 극히 경계하고 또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성경의 말씀대로가 아닌 특히 구주 예수님과 아예 다른 삶을 살면서 입술로만 주여 주여하고 세상 말씀과 완전히 다르게 행하면서 죄와 세속과 탐욕과 교만 등을 반복한 한가운데 몰래 서서 위선과 외식으로 무조건적으로 맹목적으로 말씀기도와 예수님을 악용하고 이용하면서 자신의 힘과 의를 강조하고 외치며 스스로 잘 멘척하고 있다면 진짜 만약 그런 모습과 실상 성도의 자리나 직분에 서 있는 자들도 또한 사실 많이 이상하거나 건강하지 못한 신앙으로 그 직분과 경력을 떠나 사실상 아직 많이 어린 신앙이거나 병든 신앙인 것이고 또는 심각하게 잘못 믿고 있거나 마치 죽음과 같은 신앙인 것이며 아니면 어쩌면 아예 구원과 별개인 가라지들로 선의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의 사례에서와 같이 모든 것을 아시고 특히 그 중심을 아시는 주님으로부터 회칠한 무덤, 그 아비가 마귀라고 또한 독사의 새끼들이라고까지 불리며 책망받지 않을 수 없게 되는 신앙을 할 수 없는 신앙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반면 진정한 신은 오직 말씀의 모든 기초와 중심을 두기를 생명과 같이 하면서 가장 우선하며 절대적으로 이기고 사력을 다해 가까이 하며 다른 것보다 말씀 그대로 믿는 것이 가장 먼저이자 전부인 자들인 것이고, 특히 자신의 말씀보다 위에 심지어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도 모르게 그 스스로 앉히게 될까 극히 두려워하고 또 두려워하는 자들로 단축으로 말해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이 아닐 수 없는 자들인 것인데, 근원적으로는 창세 이전부터 해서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변함없으시고 잠시 떨어질 수 없으시고 본질적으로 정말 말씀에 다 오직 말씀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부 성성 삼위일체 하나님을 근본으로 하는 복음 안에서 곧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들라도 하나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시고 오직 구주 예수만 잘 알고 이장과 함께 그 말씀 성령님이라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다른 그 무엇보다 그러한 말씀 그대로 제대로 견고하게 믿고 갈망하고 가까이 하면서 그와 함께 더해진 하늘의 힘과 은혜들로 갈수록 충만해지게 되는 믿음인 것입니다. 직접 현실 경험지만 있었던 그러한 역사 한가운데 있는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자 말씀의 성령님이라 하늘의 힘과 은혜로 살며 죄와 식도 등과는 더 싸우고 그 무엇보다 말씀을 주야로 더 가까이 하면서 가면 갈수록 말씀의 성령님을 충만해질 뿐 아니라 말씀 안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을 더욱 생생하고 강렬하게 누리게 되는 것이고, 그와 함께 더욱더 하나님의 모든 뜻들을 행하며 증거하고 이루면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 특히 모든 말씀의 핵심 사랑을 실천하며 용서하고 무엇보다 모든 우선에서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그 뜻을 구하면서 친백성답게 사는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있는 한 그 누구도 완벽할 수는 없는 것이기에 십자가 붙잡으며 간절하게 지혜를 구하고 치열하게 몸부림치는 것이 최선이라는 전제하에 조금 더 자세하게 다시 한번 더 설명하면 처음에 누구는 참게 된 사랑이 마찬가지로 하나님 창조과 약속 섭리에 따라 언제나 구주 십자가를 붙잡으며 날마다 순간마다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런 믿음 가운데 함께 사시는, 특히 바로 그 예수님의 약속된 성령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 도우심과 권능을 얻어 제약 동안 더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범한 제약들은 참회하고 즉시로 돌이키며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갈수록 더 가까이 하고 묵상하며 실천하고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땅에 나타나고 확장되며 이루어지게 하는 것을 가장 우선하고 열망하며 몸부림치는 것. 그러면 그러한 말씀의 신앙과 함께 하시고 예비되어 있는 말씀의 성령님을 갈수록 더 충만해지는 것, 그와 함께 그 역사하고 있는 땅의 하나님 나라 곧 말씀의 나 자신부터 해서 내 지경 세상 사람들 더욱더 맛보고 생생하게 경험케 하며 함께 참여하게 되고 더욱 진솔하고 정직하며 치열하게 증거하면서 갈수록 그 나라가 더 확장되어지는 일들에 오병이어 정도라 서이고 조금이라도 합당하게 되는 바로 그러한 것, 바로 그러한 신앙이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는 신앙이며 참으로 건강하고 살아있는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신앙이 위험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서도 하루하루 승리하게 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신앙인 것이며 가는 곳마다 기도하는 일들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도 온통 차고 넘치게 되고 더 나아가 우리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신앙인 것일 뿐 아니라 말씀대로 신앙 몸을 입고 완전하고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토록 기뻐 찬미하며 살기에 가장 합당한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한 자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한 자요 즉 그리스도니. 너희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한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눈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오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요한이서 1장 6절 10절 말씀. 아멘. 이서 더 많은 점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 게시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분들 하나님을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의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된 날만 넘치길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가기 온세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 부흥일들이 더욱 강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고 찬미하고 의지합니다. 주의 말씀 보며 기뻐하신 예배하신 하나님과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더욱더 생생 충만하고 강렬하게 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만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미하고 갈망하게 해주시옵소서. 더욱더 구주의 십자가 붙잡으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며 그래서 성령님의 힘을 얻어서 죄악과 싸우게 해주시옵소서. 죄악과 애통하고 참회하고 자복하고 돌이키며 말씀도 찬양으로 더욱더 무기삼으며 생명같이 여기는 신앙이 되게 도와주고 저희들뿐 아니라 이 나라 민족과 교회상 열방 가운데 그러한 신앙들, 예십자가 피 묻은 복음의 신앙들, 말씀도 찬양으로 무기 삼는 신앙들, 말씀 송상상 기뻐 역사하심에 합당한 신앙, 그로 말미암는 영적 부흥의 일들로 차고 넘치게 하는 그런 신앙들이 온 천지 사방 이 나라 민족과 온 세대 가운데 가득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질병들, 문제들, 악한 세력들, 상한 것들, 위기의 모든 문제들, 불가능으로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다 치료되라, 낫게 되라, 해결되라, 역전케 되라, 구원케 될지어다, 새롭게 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얼마나 생생 강렬한지 제 한 사람 한 사람이 경험하고 보게 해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